무선 키보드 화이트를 찾고 계신다면 SPM PL 팔십칠 W 몽돌 텐키리스 유무선 블루투스 게이밍 기계식 키보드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유무선 겸용 연결 방식을 지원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빠른 일 밀리초 반응 속도와 기계식 키감으로 타건감이 뛰어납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RGB 백라이트와 측면 RGB 조명으로 화려한 디자인을 자랑하며 멀티 페어링과 스마트 기기 연결 기능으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소리와 타건감이 좋아 만족도가 높으며 가성비와 성능 모두 뛰어납니다. 디자인이 세련되고 키감이 부드러우면서도 반응이 빠른 이 제품은 게이머와 사무용 모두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